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금호 소재로는 서울 양천구 신정동 세양청마루 아파트 32평형 경매물건으로 서울 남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125625번입니다. 감정가는 8억 1300만원이며 KB부동산 일반 평가는 10억 2250만원, 대지권 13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 아파트입니다. 2차 낙찰돼서나 불허가되어 재매각되는 사건으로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6억 5040만원입니다. 입찰보증금 6,504만원에 2차 입찰은 2025년 8월 7일에 진행이 됩니다. 서울 양천구 신정동 세양청마루 아파트 경매물건은 2호선 양천구청역 600m로 목동고등학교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양천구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양천구 신정동 세양청마루 매물은 105동 1층으로 대지권 13.3평형에 전용면적 26평형, 분양면적은 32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12월 기준으로 8억 1,300만원이며 2차 낙찰돼서나 불허가되어 재매각되는 사건입니다. 금모차수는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6억 5,040만원 최저가로 오는 2025년 8월 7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의 10%인 6,504만원이니 입찰 전 법원 경매 등을 통해 불허가 사유등을 추가 확인 후 입찰이 필요할 듯한 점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신정동 세양청마루 아파트 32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0억 2250만원, 하위평가는 9억 6천만원, 상위평가는 10억 3천만원입니다. 전세가는 5억 6,500만원에서 6억 3,500만원까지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세양건설이 시공하여 2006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7개동에 326세대가 입주했습니다. 세대별 주차대수는 1.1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5층 중 1층 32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8년 3월 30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1억 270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해 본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양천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양천구 신정동 세양청마루 아파트 32평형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5년 5월에 5층이 10억 2,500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신정동 세양청마루 아파트 32평형의 매물호가는 107동 남양 중간층이 13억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정부의 강력한 대출 규제 정책의 시장 반응과 양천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양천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94%, 매각률 58%에 경쟁률은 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양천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양천구 신정동 세양 청마루 아파트 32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